자, 여기 첫 번째 빈칸 for instance. 뭔지 아시죠? 예를 들면
이요?
for instance 예를 들면요. 자, K 드라마에서 그지? K 드라마인데 자, about blind girls니까 여러분들 blind girls가 뭐 하는 사람이에요? 앞이 안 보이는 맹인 소녀죠. 그죠? 맹인 소녀의 로맨스에 대한 K 드라마가 있습니다. There was a scene, 장면이 있는데요. 자, 이거 그냥 which랑 in which랑 구분 어떻게 하라 그랬어?
뒤에
뒤에 완전한
완전한 문장이 오면 in which, 하자가 있으면 그냥 which. 그럼 뒤에 하자가 있나 없나 봐야 되겠지. 그녀가 she고요. 자, applied 어떻게 했다? apply 뭔 줄 알아 여기서? 바르다. 바르다. 그럼 바르는 게 뭐요? 립스틱. 목적어까지 다 있으니까 어떤 문장? In which. 그렇지. 이렇게 해야지. 니네 이렇게 잘하는데 파트 4는 왜 이렇게 불통하냐 근데? 이렇게 잘하는데?
인간.
뭐라고? 아, 인간미? 아, 그래. <laughs> 자, 장면인데 어떤 장면이야? 그녀가 립스틱을 바르는 장면이 있대. On her own. 그녀 스스로. 그녀 스스로 이걸 바른대요. 난리 나지, 드라마에서 또 이런 거 바르면.
잘 팔려요.
자, it was a PPL. 이거 PPL이에요. 여기 얘들아, by 있잖아, 여기 by. 그럼 뭐 해야 돼?
폰트.
PP, 어이구.
드.
이거 골라야지. Sponsored 하고 앞에 있는 PPL 꾸며줘야지. 그러면 spon 후원하는 거야, 후원 받는 거야?
받는.
Sponsored 후원 받는, 그치? 후원 받는이야. 후원 스폰서가 여러분들. 자, 후원 받는 PPL이다. 자, by 뭐에 의해서 후원을 여러분들 받는데요? 어? Cosmetic. Cosmetic 뭔 줄 알지?
화장.
그렇지. 화장품. 화장품 회사에. 화장품 회사. 선생님 얼마 전에 이태원 클라쓰 다 봤는데 거기도 PPL 어마어마하더만. 니네 이거 지문 하다 보니까 PPL이 더 보여.
그 이상한 뭐 짜먹는 거 있던데 마지막에.
어, 그것도 그렇고 막 그 어쩔 수 없이 나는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이게 흐름을 어쩔 수 없이 해치긴 하더라. 뭐 갑자기 뭐 피곤한다고 해서 뭐 하나 주고 갑자기 피곤해, 씨, 그지?
어, 네.
이거 하나 먹고 하세요. 막.
어, 그니까 이게 좀 티가 나더라고. 자, but 그러나 이 장면은 essential 어떻다?
필수적이에요.
어, 필수적이야. 그치?
자, 필수적인데 여러분들, 자, to illustrate 하고요. 앞에 있는 essential 형용사 꾸며줘. 형용사 꾸며주니까 얘는 무슨 용법이 되겠어? 왜? 부사처럼 쓰이니까 부사적 용법이지. Illustrate 어떻게 하게? 설명할. 뭐를? 그 소녀의 캐릭터. 뭐를 설명하기? 특성. 그치? 특성을 설명하는데 참. 그 소녀의 특성이 어때? Independent 어때?
독립적.
독립적이야. 혼자 바르니까. 왜냐면은 이게 시각장애인이면 사실 남한테 발라달라고 해도 되거든. 근데 자기 혼자 바르는 거니까 이제 좀 독립적이지, 그치? 예, 미스도 날 거야, 솔직히 말하면 이렇게 막 여기까지 막 조커도 되고 그럴 텐데. 자, 그 다음 attractive 굉장히 어때? 매력적이고. 그리고 wealthy 어때? 부유하대. 이거 부유한 애가 쓰기 시작하면 또 물건 팔아먹기 비싸게 팔아먹기가 엄청 좋아. 사치품으로. 그럼 우리나라에선 거의 안 사. 이런 거 보통 한류 열풍 타잖아. 그럼 중국 애들이 오지게 사. 중국 애들이 우리나라 왔다 갈 때 이제 쇼핑 관광 같은 거 오면은 진짜 이만큼 사갖고 와. 설화수 막 이런 거 있지. 화장품 이런 거 엄청 사갖고 가더라고. 자, 그 다음 계속 갈게요. 자, not 쓰시고 여러분들 분장 계속 이어서 나오는데, 자, not only 쓰면 되겠지. Not only니까 여러분들 굉장히 유명한 숙어죠. 그죠? Not only was. 일단 쭉 쓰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Not only was the scene, the talk of the town for breaking media stereotype of blind people. 여기까지가 여기까지 한 단락이에요. 엄청 길다 이거. 자, 이거 여기 적고 이거 지금 밑줄 친 거 이거는 여기 좀 위에다가 적을게요. 여기 위에다가 칸이 좀 부족해가지고.
아, 이게 한 문장이구나. 여기는
한 문장 아니야?
가로가 두 개잖아.
이렇게 갈게요. 자, not only A but also B지. 이거 해석 어떻게 해?
A뿐만 아니라
그치. Not only A 숙어죠? Not only A but also B. A 뿐만 아니라 B도. 이거 뭐 굉장히 유명한 숙어고요. 자, 그럼 봐봐. 여기서 이거 왜 영작으로 선택이 됐냐면 이거 not 앞에 부정어가 앞에 나왔지. 부정어 앞에 나오면 어떤 현상 발생해?
도치.
도치. 어우, 누구니? 도치가 뭐니? 주어와 동사의 위치가 바뀌는 거지. 그래서 여기 동사 붙어 있는 거야. 여기가 주어고. 오케이? 그러니까 뭐뿐만 아니라 이 scene 장면이지. 그죠? The talk니까 뭐가 되겠어? The talk of the town.
도시. 도시.
그치? 뭐해?
시.
여기서 the talk of the town에 체크를 해놔. 이거 뭐 이야기 이런 뜻이 아니야. 이거 숙어거든, 여러분들. 이게 뭐냐면 장안의 화제야. 그러니까 장안의 화제가 됐던 장면일 뿐만 아니라, 그치? 장안의 화제, 장안의 화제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 되게 떠들썩했던 거 있지. 아, 어제 드라마 그 장면 봤어? 뭐 이렇게 떠들썩했던 거지. 이 장안의 화제가 됐던 장면뿐만 아니라 for breaking 어떻게 했대? 깼대잖아. 뭐를? Media stereotype 뭐야? 미디어의 stereotype 뭐예요?
트레 자동차에서 것 같은데.
고정관념.
그만.
고정관념을 깼대. 뭐에 대한? Blind people 누구야? 시각장애인에 대한 고정관념을 깼대요. Breaking 했대요. 그쵸? 그리고 뿐만 아니라 succeed 성공했대. In establishing 어떻게 하는 거? establishing 뭐야?
형성.
형성하는 거, 확립하는 거. 뭐를? 캐릭터, 특성이지.
네.
뭐의 특성? 이 이야기의 특성을 확립하는데도 성공을 했다. 해석하고 보니까 별거 없죠. 그죠? 해석하고 보니까 참 별거 없는 문장이었습니다. 고정관념도 깼고요. 그 다음 어떻게 했다고? 시각장애인에 대한 어떤 고정관념도 깼고요. 그 다음에 장안의 화제가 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 캐릭터의 특성을 확립하는데도, 그죠?
화제가 되었어.
여러분들 정하는데도 여러분들 한 몫을 했다. 성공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의 마지막 포인트는요. 자, 뭡니까? 간접 광고는 갈게요. PPL은 자, PPL is helpful. 유용해요.
Because 왜냐하면 it 이것은요 shows 보여줘요. How 어떻게, 그치? The product 어떻게 이 제품이 is used 사용되어지는지, 의, 주, 동이 되는지, 어떻게 사용되어지는지 당연히 보여주겠지, 여러분들. 그쵸? 왜 사용법 그 사용하는 게 나올 거 아니야. 어디에서? In real 실제 life 삶의 situations 어디에서? 실제 상황에서. 그렇죠? 삶의 실제 상황에서. 그래서 뭐 먹는 것도 이제 뭐 아까 얘기 나와서 말하지만 피곤해서 먹을 때도 이제 자양강장제나 뭐 이런 거 같은 것도 되게 피곤하거나 이러면서 피곤하죠 이러면서 주죠. 피곤할 때 먹는 거구나 이걸 보여주는 겁니다. 예. 자, suppose 가정하다. 가정해 봅시다. 뭐를? 접속사 that 이하를 가정해 봅시다. 내가 원해요. want 뒤에 to부정사. 내가 사고 싶다고 예를 들어서 제안해 봅시다. 가정해 봅시다. 뭐 스커트, 치마를요. 근데 나는 couldn't find 찾을 수 없지.
네.
뭘 찾을 수 없어? 이거 one이 의미하는 거 뭐야? 치마. 치마를 찾을 수가 없어. Exactly 정확히 찾을 수 없지.
네.
그죠? 뭐를 정확히 찾을 수 없어? To my taste. Taste 뭐야? 내 뭐? 내 취향에. 내 취향의 치마를 찾을 수가 없다고 여러분들 가정을 해봅시다. 자, while 쓰고 여러분들. 자, 여기서 while 접속사고요. 여러분들 여기에 watching은 분사가 되는데요. 자, 여기는 분사 구문이 될 거고요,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바꿨으면 되겠어? 주어 뭐야, 여기서? 뒤에 아직 안 나오는구나. 근데 주어 여기 I일 거거든? 그지? I was 이게 숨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으니까 생략되고 얘 being으로 바뀌면서 생략되고 이렇게 watching만 남은 형태입니다. 자, while은 여기서 뭐 해석 어떻게 해야 되겠어? 뭐뭐 하면서. 쉽게 얘기해서 드라마를 내가 보면서 이렇게 해석하는 거지. 드라마를 내가 보면서.
보면서 아, 이 단어 영작하자. Saw 봤잖아. Saw 하면 여기서 지각동사가 되겠지. 그죠? 그리고 오형식이죠. 나는 봤대. 뭐를요? An actress. 목적어죠? 여배우를 본 거잖아. 그치? 이 여배우가 어떻게 하고 있어? Wearing. 여기에 목적 보어고요. 이거 wearing도 되고 뭐도 돼? 그냥 wear도 돼. 이거 누구 때문이냐면요. 여기 있는 지각동사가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겁니다. 입은 거 봤대. 뭘 봤대? 스커트. 치마 입은 거를 봤대. 치마인데 어떤 치마? With a design. 디자인이지. 어떤 디자인이냐면 여기 관계대명사 쓸 거야. 어떤 디자인? 내가 잘 들어요. 여기 밑에 이어질게요. Had always wanted. 봐봐. 지금 여기에 had wanted라고 해서 대과거가 있잖아. 대과거. 이 대과거가 나타내고자 하는 건 뭐냐면요. 과거보다 더 이전의 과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봤을 때 봐. 내가 본 거잖아. 이 여배우를 본 거지. 이 여배우 본 게 먼저야? 아니면 내가 그 전부터 지금 계속 뭔가 스커트를 원하던 게 먼저야?
원하던.
그러니까 여기 had pp 대과거를 쓴 거라고. 알겠습니까? 이 부분도 파트 4에서 다시 한번 만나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in this case 갈게요. 자, 이런 경우에서 PPL은요. Help, 자, 오형식 준사역 동사죠. 도움을 줍니다. 그럼 me가 목적어가 되었고 여기 동사 원형이랑 to부정사 되는데 누군 안 돼? ing는 안 되죠. 나를 뭐 할 수 있게 해줘? 이해할 수 있게 해주지, 그치? 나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게 해준대? 여러분들? 나를? 자, 내가 원하는 거잖아. 그치? 그죠? 그럼 여기 what 쓰시고 여기서 what은 뭐가 되겠어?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뭐뭐하는 것이 되겠지. What은 누구랑 세트라 그랬니, 얘들아? What은 누구랑 세트야, 뒤에? 주어 동사. 뒤에 주어 동사. 그럼 내가 원했던 것이지. 그치? 내가 원했던 것인데 by providing 그럼 봐봐. 이런 경우에 PPL은 도와준다. 나를 이해할 수 있게 도와줘. 뭐를요? 내가 원했던 것을 이해할 수 있게 도와줘. by ing 뭐 함으로써? 뭐뭐 함으로써. 그치? providing이니까 제공함으로써. 뭐를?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하겠지. 그지? in context 어디에서? 맥락에서. 그죠? 이 맥락에서. 뭐에 대해서? 이 제품에 대해서. product니까. 문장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는데 여기 주어 동사 나오는 걸로 봐서 요 사이에 무조건 뭐 숨어 있다? That. 관계대명사 that이 숨어 있다. 그럼 여기 관계대명사지, 얘들아. 뒤에 하자 있어, 없어? 그럼 want 뒤에 to buy 하고 목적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없어야 돼. 그래야 하자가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얘는 목적어 없으니까 무슨 격이야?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렇지. 이렇게 봐야지. 내가 사고 싶었던 제품에 대해서 그 맥락에서 더 많은 정보를 제공하면서, 그죠? 내가 사고 싶 원했던 것에 대한 이해를 도와주게 한다. PPL이 맞습니까? 어, 이 치마 이렇게 입는구나. 당연히 그 이해를 도와주게 하죠. 그죠? 자, 그 다음 this 이것은요. 계속 이어서 갈게요. 자, 또한 이것은 또한 어떻게 한다? explain 설명한다. 동사죠. 설명해. 어떻게 여러분들 자, 의주동 해야 되겠지. 자, 간접의문문에서는 여러분들 do does 써요, 안 써요? 안 씁니다. 알겠습니까? Do does는 일반 동사에 녹여버려요, 뒤에. 오케이? 어. 자, 이것은 또한 설명한다. 어떻게 K-드라마가 소개하는지. 그죠? 뭐를? 한국 제품이지. 한국 제품을 to 누구에게? 외국 소비자에게. foreign 외국이지, 외국. 외국 소비자. 그럼 외국 소비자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돼? 관계대명사. 예. 예. 그지? 맞아, 아니야?
네.
그 다음에 둘 다 되는 거지? 맞아요?
네.
확실해요?
이거 who만 돼요.
왜? 쉼표 찍고 그래요. 쉼표 찍고 that 안 되죠. 네. 보셔야죠. 자, 됐습니까? 네. 이러면 여러분들 다 낚인 거예요, 다. 이렇게 많이들 낚여요. 시야가 좁다 보니까 이 consumer가 당연히 이건 줄 알아요. 봐. 해석이 어떻게 되나?
분석치네.
외국 소비자에 대한 한국 제품을 소개하는 거잖아. 소개하는 게 니네 봐봐. 이 introduce가 동사지. 소개하는 게 외국인이요, 한국 제품이요? 그래. 그럼 결과적으로 주인공이 얘란 말이야. 그럼 사물로 봐야지. 그러니까 여기에 뭘로 봐야 돼? which로 봐야지. 이렇게 봐야지. 이래서 빈칸으로 뚫려 있는 거야. 이게 후면은 왜 뚫려 있니? 고등학교 2학년 저기에. 그죠? 선행사를 Korean product, 외국 소비자에 대한 한국 제품, 외국 소비자에게 한국 제품을 어떻게 소개하는지를 설명하고 있잖아. 알겠습니까? 이렇게 가야지. 선행사. 그리고 often, 종종 여러분들 어떻게 한다? result in, 뭐뭐를 초래한다. 자, 글로벌 쇼핑하고 여러분들, 자, sprees. 자, sprees 뜻이 뭐가 되겠어요, 여러분들? 활발함. 외국 쇼핑의 활발함을 초래한대요. 활발함. 활발함을 초래한다는 게 뭐야? 외국 쇼핑이 엄청나게 뭔가 붐이 오겠지, 그치? 여러분들? 자, for example. 예를 들면요. 자, 최근 드라마예요. 이 관계대명사죠. 자, 최근 드라마인데 became 됐어요. Huge hit. 어떻게 한 거야? 거대한 뭐? 히트니까, 그치? 말 그대로 히트지, 그치? 뭐 대성공? 그죠? 거대한 대성공을 거둔 최근의 드라마야. 어디에서? 중국에서, 그치? 이만큼이 주어지, 그치?
네.
중국에서 거대한 성공을 거둔 최근의 드라마는 was 어떻게 했다? 여기 by 나오니까 뭐라 그랬어? Sponsored. 후원 어떻게 한 거야? PP. 받은. 후원 받았지, 후원. 누구에 의해서? Ginseng Company 뭐야? 인삼. 인삼 회사의 스폰을 받은 거야. 인삼 회사의 후원을 받은 거야. 그 다음 the hero, 이 영웅은, 그치? 영웅이라기보단 주인공, 남주 하면 되겠지. 주인공 그냥.
네.
주인공은 frequently, 자주 어떻게 할까? 그죠? 주인공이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Seen, 수동이죠. 보여져요. 주인공이 수동, 보여져요.
마시는 게.
뭐 하는 게? To drink 하는 게.
마시는.
그죠? 마시는 게 보여진대요. 자, 그럼 여기서 to는 왜 썼을까요, 여러분들? 자, 이게 보세요.
원래는 see가 이게 지각동사잖아요. 그죠? 원래는 see가 지각동사인데 지금 수동태로 바뀌었잖아요. 그래, 안 그래? 그러면 여러분 봐봐. 이게 주어 있고 원래는 see 있고 그다음 목적어 있고 목적 보어 있었을 거란 말이야. 왜? see 5형식이잖아. 그럼 수동태 쓸 때 목적어 앞으로 빼지. 그지? 그럼 목적 보어 남았잖아. 그래, 안 그래? 이 목적 보어가 원래는 동사 원형 아니면 ing 둘 중에 하나지. 아까 배웠잖아. 그게 수동태로 바뀌면서 뭐로 바뀌냐면요. 이게 to부정사로 바뀌어. 수동태로 바뀌면. 무슨 말인지 알아? 주어, 지각동사, 목적어 있잖아. 목적어 앞으로 빼. 그럼 이 목적 보어 동사 원형 아니면 ing 남았지.
네.
그럼 지금 see가 수동태로 바뀌는 상황이잖아. 이럴 때는 얘네를 뭘로 튜닝해? to부정사로 튜닝해. 그래서 여긴 to부정사밖에 못 오는겨.
오.
그러니까 원래 drink랑 drinking이 없겠지, 원래는. 근데 얘가 수동태가 되면서는 결국은 얘로 튜닝된다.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외워줘도 돼. 만약에 be동사 PP가 was seen이 나왔어. 아니면 were seen이 나왔어. 그럼 뒤에는 거의 무조건 to밖에 안 되는 겨. 이렇게 외워줘도 돼. 그래서 이렇게 외워도 무조건 맞는 어법이에요. 원래 원칙은 목적어가 앞으로 빠지면서 얘가 to부정사로 튜닝되는 게 원래 원리고요. 원래 원리고. 근데 아니다. 다 필요 없다. 난 주입식으로 때려 박는다. 그럼 여기 be동사 PP에 was seen, seen이 수동태로 있으면 뒤에는 to부정사 100%입니다. 100%. 딴 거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네. 그럼 이 남자 주인공이 빈번하게 보여줘요. 마시는 게. 자, 뭘 마셔요, 여러분들? 인삼 마시죠. 그죠, 여러분들? 자, 인삼을 마셨고, 여러분들. 그리고 어떻게 했어? Extract. 그지? Extract 하니까 뭐가 되겠어요, 여러분들? 자주 마시고, 체크하자. 진삼 여기서 뭐야? 추출액 이렇게 하면 돼. 엑기스. 뭐로부터? 작은 파우치지, 파우치. 파우치 뭔지 알지? 작은 파우치에서 이거를 이거로부터 계속 이 추출액을 꺼내서 먹는 거야, 주인공이. 그 다음 이 제품은 became 되어졌습니다. 자, 이거 so that 구문 체크하자. So that 구문 필기하시고요. 너무 뭐뭐 해서 뭐뭐 하다. 자, 그럼 so 한 다음에 형용사 돼야 되겠지. 너무 popular 인기 있어서 among 사이에서. 누구 사이에서? 그래서 among us가 우리 사이에 이런 뜻이야. 우리 가운데 저희가 있지. 그지? 자, 너무 인기가 있어. 우리 중국인들, 우리 중국인 아니죠. 자, 중국 사람들 사이에서 굉장히 너무 인기가 있어서 이것은 어떻게 되는데, 여러분들? 즉각적으로 여러분들 체크하면 되겠지. 어떻게? Instantly 부사하고 즉각적으로 뒤에 있는 동사 이제 꾸며줄 거야. 여기는 동사 이렇게 꾸며줄 거야. 동사. Went out of stock. Out of stock 뭘까?
재고가
재고가 바닥났대. 재고가 바닥났다는 얘기는 앵꼬. 팔 게 없다는 얘기지. 그만큼 인기가 굉장히 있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겠죠. 자, 그 다음 with 명사 분사. 이게 뭐라 그랬지? 부대 상황. 부대 상황이 뭐라 그랬어? 지금 현재 발생하고 있는 상황을 적은 거야. 그럼 한류 컨텐츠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어? Spreading, 퍼져나가고 있지. 진행이 되겠죠? 진행. 퍼져나가고 있어요. All over the world. 어디로? 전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지. 자, 한국 제품은 being introduced니까 여러분들 진행형 수동이 되겠지.
네.
진행형 수동 어떻게 되고 있어? 소개되어지고 있는 거야. 그치? 누구에게? Global consumer 누구야?
세계.
전 세계의 소비자들에게 through 통해서.
PPL. PPL.
뭘 통해서? PPL을 통해서 소개가 되어지고 있다. 홍보 효과는 확실히 있긴 있겠네요. 그죠? 자, 그 다음 여러분들. 자, 이러한 포인트 여러분들 체크해 주시고 얼마 안 남았습니다. Based on 체크할게요. Based on 뭐뭐에 근거하여. 뭐에 근거해? 이러한 포인트에 근거하여. 그죠? 이러한 포인트에 근거하여 우리는 argue 어떻게 한대? 주장한다. 뭐를? 접속사 that 이하를 주장해요. PPL은요, should not be banned. 뭐 되어지면 안 돼? 금지되어지면 안 돼. 그치? Permit은 허락하다야. Permit이 안 돼. 학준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필기하고 있어? 오케이. 자, 이제 MC가 마무리합니다. Thank you for your presentation. 네 피, 뭐야, 뭐에 감사합니다. 발표에 감사합니다. 이 발표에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자, 원래는 now that이에요. Now that. 자, now that이 여러분들 뜻이 뭐가 되겠어? 아니요. 뭐뭐이니까. 이게 원인이거든요. 그러면 탁, 탁, 탁. 다 뭐뭐이니까. In order는 뭐뭐 하기 위해서지. 목적이지.
그럼 뭐이니까 우리가 heard 어떻게 들었지?
네.
그쵸? 뭘 들었어? 양쪽의 의견, 양쪽 both니까 teams지, 그치? 복수니까. 그죠? 양쪽 팀의 이야기를 다 들었죠. 뭐뭐의 이야기를 듣다. 뭐뭐로부터 from 쓰면 돼요. 얘네로부터의 이야기를 들었고요. 우리는 are going to have 어떻게 할 거야? Free debate, 자유로운 뭐야? Debate 뭐예요?
이야기.
자유로운 토론을 할 겁니다. 맞습니까? 토론 세션, 세션 하겠죠. 세션 뭐가 되겠어요, 여러분들? 뭐 기간, 시간 이러면 되겠지. 토론 시간을 가질 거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